문서 보안하면 딱 떠오르는 회사가 있죠. 바로 소프트캠프인데요. 이 회사가 지금 엄청난 변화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차세대 사이버 보안의 리더로 거듭나기 위한 그들의 전략적인 전환, 오늘 그 핵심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한번 이렇게 상상해 볼까요? 우리가 매일 쓰는 이 인터넷의 첫 번째 규칙이 절대 아무것도 믿지 마라 라면 어떨까요? 좀 도발적인 질문이죠. 그런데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이야기할 주제의 핵심을 관통하는 아주 중요한 개념으로 이어집니다. 네, 바로 제로트러스트 패러다임입니다. 말 그대로 신뢰가 0인 상태에서 시작하는 거죠. 절대 믿지 말고 항상 검증하라. 이게 핵심 원칙인데요. 요즘처럼 클라우드는 기본이고 또 어디서든 일하는 시대에는 이게 바로 디지털 보안의 새로운 격전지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로 이 새로운 보안 패러다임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도대체 왜 전 세계가 이 제로 트러스트에 이렇게나 주목하고 있는지 그 시장 상황부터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이 그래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로트러스트 시장은 그냥 성장한다? 이 수준이 아니에요. 이건 뭐 거의 폭발적으로 커지고 있다고 봐야죠. 특히 요즘처럼 집에서도 일하고 사무실에서도 일하는 이런 하이브리드 근무 환경이 보편화되면서 수요가 정말 엄청나게 늘고 있습니다. 연평균 성장률이 와, 무려 16.9%입니다. 정말 엄청난 수치죠? 매년 거의 17%씩 시장이 커진다는 건데 이 기회의 크기가 얼마나 어마어마한지 이 숫자 하나로 바로 감이 오실 겁니다. 자, 이렇게 거대한 시장이 열리고 있는데 그렇다면 소프트캠프는 과연 어떤 무기를 가지고 이 경쟁에 뛰어들고 있을까요? 바로 소프트캠프의 미래를 책임질 독보적인 기술, 그 힘의 원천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소프트캠프의 진짜 힘은 바로 커널 기술에서 나옵니다. SecureOS라고 불리는데요. 이 커널이라는 게 뭐냐면 컴퓨터 운영체제, 그러니까 OS의 가장 핵심적인, 가장 깊숙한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바로 거기서부터 보안을 시작하는 거죠. 그러니까 OS의 가장 깊은 곳에서 작동하면서 컴퓨터에 들어오고 나가는 모든 데이터를 직접 통제하는 거예요. 이걸 기반으로 아주 강력한 문서암호화, 우리가 흔히 아는 DRM 기술을 구현하는 거죠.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다른 회사들이 이걸 따라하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이게 바로 소프트캠프만의 강력한 기술적 해자, 즉 아무나 넘어올 수 없는 성벽 같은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존의 DRM 사업이 그냥 과거의 유산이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새로운 도약을 위한 발사대 역할을 톡톡히 하는 겁니다.
소프트캠프는 이미 대기업이나 금융권 같은 굵직한 고객들을 많이 확보하고 있잖아요. 이 고객들이 쉽게 다른 회사 제품으로 갈아타지 못하는 이른바 lock-in 효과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새로운 제로트러스트 솔루션을 교차 판매하기가 훨씬 수월한 거죠. 자, 그럼 이제 소프트캠프가 어떻게 기존 사업 모델에서 벗어나서 미래를 향해 나아가고 있는지 그 구체적인 전환 전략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과거와 미래가 한눈에 딱 보이죠. 예전에는 프로그램을 한번 팔고 끝나는 영구 라이센스 방식이었는데 이제는 Security 365라는 브랜드로 매달 구독료를 받는 클라우드 서비스, 즉 SECaaS 모델로 완전히 방향을 틀고 있습니다. 한번 팔고 끝이 아니라 꾸준히 수익이 발생하는 구조로 체질을 바꾸고 있는 겁니다.
이런 전환의 중심에는 두 가지 핵심 기술이 있습니다. 바로 RBI와 CDR인데요. 말이 좀 어렵죠? 제가 쉽게 비유해 드릴게요. RBI는 위험한 인터넷 세상을 직접 들어가는 게 아니라 안전한 곳에서 영상통화하듯이 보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CDR은 외부에서 들어온 문서 파일에 혹시 숨어 있을지 모를 악성 코드를 싹 제거하고 안전한 내용물만 다시 조립해서 주는 일종의 디지털 문서 검역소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때요? 이해가 쉽죠?
자, 국내 시장 이야기는 이쯤 하고 이제 정말 중요한 포인트를 짚어봐야 합니다. 소프트캠프의 새로운 기술이 훨훨 날아오를 수 있는 엄청난 기회의 땅, 바로 일본 시장입니다. 일본에서 지금 굉장히 중요한 정책 변화가 일어나고 있어요. 바로 망 분리 규제를 완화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이전에는 내부망이랑 외부망을 아주 철저하게 분리했었는데 이걸 좀 풀어주면서 새로운 보안 솔루션이 필수가 된 거죠. 바로 이때 소프트캠프의 쉴드 게이트 같은 제로트러스트 솔루션에 대한 수요가 그야말로 빵 터지게 된 겁니다.
그래서 소프트캠프가 목표를 세웠습니다. 앞으로 2, 3년 안에 전체 매출에서 일본 시장이 차지하는 비중을 10에서 15%까지 끌어올리겠다. 이건 정말 대단한 자신감이죠. 그만큼 이 일본 시장의 기회가 확실하다고 보고 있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기술적인 부분과 시장 기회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그럼 과연 이런 전략들이 실제 성과로 이어지고 있을까요? 지금부터는 가장 중요한 숫자를 통해 이 회사의 성공적인 변화를 확인하고 앞으로 우리가 뭘 지켜봐야 할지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 그래프 좀 보세요. 정말 드라마틱하지 않나요? 불과 얼마 전까지 18억 원 적자였던 회사가 3억 원 흑자로 돌아섰습니다. 바로 이 흑자 전환이야말로 소프트캠프의 전략적인 변화가 단순한 구호가 아니라 실제 성공으로 이어지고 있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라고 할 수 있겠죠.
성장세는 더 놀랍습니다. 작년 같은 기간이랑 비교했을 때 매출이 무려 44.1%나 늘었어요. 이건 정말 엄청난 성장세입니다. 회사가 얼마나 강력한 성장 동력을 장착했는지 이 숫자 하나가 모든 걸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소프트캠프의 성장을 계속 지켜보고 싶다면 어떤 점들을 주목해야 할까요? 제가 딱 세 가지 관전 포인트를 짚어드릴게요. 첫째, 클라우드 구독 서비스 고객이 얼마나 빠르게 늘어나는지. 둘째, 앞에서 말씀드린 일본 시장에서 진짜 매출이 얼마나 나오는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AI 보안 같은 새로운 기술들이 시장에서 어떤 반응을 얻는지, 이 세 가지를 눈여겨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소프트캠프가 가진 커널 레벨이라는 이 특별한 열쇠로 과연 글로벌 시장이라는 거대한 문을 활짝 열 수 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과정이 앞으로 소프트캠프의 미래를 결정하게 될 겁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분석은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한 정보 제공이 목적이며 특정 종목에 대한 투자 추천이나 자문이 아니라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